계세요? 아, 계세요? <laughs> 이거, 이걸로 해야 돼요? 우리 햄버거 먹는 거 좀 찍을게요. 우리 저 혼자.
주문하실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.
어, 취소. 예. 터치, 카드.
주문하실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.
카드, 햄버거, 티렉스, 어디야? 다음, 다음. 새우버거, 새우버거, 세트.
제품 선택 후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아, 감자. 아이, 절로 가자. 아이, 사장님. <laughs> 아, 나 저거 너무 힘들어. <laughs> 그냥 새, 새우버거 세트 하나에다가 단품 하나 주시고요. 그리고 치즈스틱 하나 주세요.
추가로요?
예, 치즈스틱 하나 주세요. 아, 저거 되게 나는 힘들던데, 저거.
아, 그래.
예, 아유.
젊은 사람 다 저걸로.
아, 젊은 사람들. <laughs> 예, 지금 바로 튀기는 거죠. 감자도.
아, 그럼요. 아침이니까 다.
예, 예.
아침이 아니더라도 원래 그러면 다.
예, 알겠습니다. 맛상무입니다. 자, 롯데리아 왔는데 아침 아홉 시 문 여는 시간에 딱 맞춰서 왔어요. 뭐 롯데리아가 맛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 저도 인정하는 부분도 있긴 한데 롯데리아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아침 첫 시간에 튀긴 새우 패티, 새우버거, 그리고 감자. 이거 정말 맛있어요. 이건 제가 인정해요. 그래서 정말로 새우버거 먹고 싶을 때는 아침에 문 여는 시간에 옵니다. 그러면 콜라도 시원하게 마시고 리필도 하고 또 해장도 되는 것 같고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자, 아침 아홉 시에 처음으로 튀긴 감자하고 새우 패티가 들어간 새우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감자튀김. 와, 감자튀김 깨끗하다. 깨끗한 기름 같아요. 누렇지 않고 하얗네. 음. 자, 롯데리아 감자튀김은 소금을 안 뿌려요. 음, 근데 간은 돼 있어. 간은 돼 있는데 좀 소금이 좀 뿌려져야 맛있는데. 그래서 어우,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시네. 음. 음. 롯데리아가 치즈스틱 맛있죠. 치즈스틱. 하, 뭐야. 쫙 늘어나야 되는데. 음. 자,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. 평소에는 이렇게 안 먹어. 지저분하니까. 음. 아. 자, 요거 요거 요거. 새우버거, 패티, 타르타르 소스, 밑에는 사우전 아일랜드 소스, 채소하고. 아. 음. 깨끗한 기름에 첫 시간에 튀긴 새우 패티는 정말 아삭아삭하고 까끌까끌하면서 뜨겁고 그리고 고소하죠. 음.
새우가 크게는 안 보이는데 명태살이죠. 명태살하고 새우살하고 같이 들어가는데 퍼센테이지는 잘 모르겠는데 농담으로 새우가 많이 안 들어가서 새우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한테 새우버거를 추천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<laughs> 그렇지는 않고 새우가 들어가요. 들어가는데 새우만 백 퍼센트 들어갈 수 없다. 명태살, 명태, 대구 같은 생선들이 살의 향이 강하지가 않아 가지고 자, 여러 가지 섞어서 튀기는데 패티용으로 많이 좋죠. 저희 아저씨 세 분이 상당히 목소리가 크시네. 내가 목소리 더 크게 해야 되겠다. 음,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된다. 음. 음. 롯데리아는 좋은 게 하나가 콜라가 리필이 되기 때문에 이 콜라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먹어도 돼. 더운 여름날은 쫙 반 정도 빨아먹고 나중에 리필해도 돼요. 사실 다른 데 가면은 한 컵밖에 없기 때문에 나눠서 먹어야 되잖아요. 여기서 이만큼까지는 감자 먹을 때, 여기서 이만큼까지는 햄버거 먹을 때, 이건 나중에 입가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음. 전 케첩 안 찍어요. 음. 그냥 먹어. 소금 뿌렸으니까. 소금 알갱이가 굵어가지고 붙지를 않네. 음. 자, 나 손 씻었어. 이거 먹어봐요. 음. 역시 바로 튀긴 감자튀김. 감자튀김은 눅눅하면 진짜 맛이 없어. 음, 어디 거든지 바로 튀긴 게 최고죠. 매장에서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감자가 이만하다는 얘기죠. 감자가 요만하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잘랐으니까 감자 이거 어떻게 자르는지 아세요? 포토캐논이라고 격자형 칼이 있어요. 거기다 감자를 빡 통과시켜 가지고 쫙쫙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이게 감자가 싹 지나가면서 팍팍팍팍 나눠지는 건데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음? 요거 좋아. 요거 딱딱한 거 요거. 아, 딱딱한 게 아니야. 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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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한 거 요거 요거. 음. 자, 태극기가 있네. 다음 주가 광복절이구나. 아침 아홉 시에 롯데리아 가서 맛있게 먹었는데요. 핵심은 바로 튀긴 패티입니다. 바로 튀긴 감자. 아, 처음 튀긴 감자. 바로 튀긴 건 맛있죠. 롯데리아가 아, 데리버거, 새우버거가 비싼 버거보다도 더 인기가 있는 시그니처 버거인데, 자, 롯데리아 버거 두 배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